송원재TV 시작합니다. 오늘 민주당의 이재명에 대해서 두 가지 아주 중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지금 권리당원 이천 명이 이재명의 당대표직 직무정지시켜달라. 이재명이 기소가 됐기 때문에 당대표직을 수행할 수가 없다. 정지를 시켜달라라고 하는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이 부분이 어떻게 되는 것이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뭐냐. 그 다음 이재명 부부의 법인카드 유용입니다. 이 법인카드 유용에 대해서 공익제보자입니다. 처음으로 이걸 폭로를 했던 조명현 씨, 오늘 자신의 얼굴과 이름을 모두 공개를 했습니다. 공개적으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이 경기도의 칠 급 공무원이었습니다. 조명현 씨가, 그러니까 이재명이 이 세금을 자신의 개인 돈처럼 사용한 것이다. 이건 정말 심각한 범죄다. 그 다음에 이재명이 공무원들을 이 노예처럼 부렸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에게 진실을 밝히고 떳떳하게 살아라, 진실을 밝혀라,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중요한 점은 무엇이냐? 이건 지금 수원지검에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라는 걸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민주당의 권리당원 이천 명입니다. 백광현 씨가 대표로 해서 서울 남부지법에 이재명의 당대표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이게 처음이 아니고 지난 삼월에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지난 삼월에 대장동 비리로 이재명이 기소가 됐을 때 이 백광현 씨를 비롯해서 권리당원 오백 명이 또 이렇게 당대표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서를 냈습니다. 그런데 기각이 됐습니다. 당시 재판부에서. 당시 재판부가 이재명이 당대표직을 그대로 유지해도 좋다, 기각을 하면서 밝힌 이유입니다. 이 대표가 기소된 사건 판결 이전에 즉시 대표직에서 배제돼야 할 사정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이 사건 판결이 나기 전에 대표직에서 배제하는, 대표직에서 쫓아낼 그런 사정이 있다라고는 보기 어렵다, 이렇게 지금 재판부가 기각을 하면서 이재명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이번에 두 번째로 다시 또 이렇게 제소를 한 겁니다. 이번에도 뭐 여러 가지 백현동을 비롯해서 위증교사 여러 가지 기소가 됐습니다. 그런데 첫째, 지난 삼월과 달리 지난 삼월 대장동으로 기소가 됐을 때는 민주당이 긴급 최고위원회의를 열어서 당무위에 이 부분을 물었습니다. 소위 당헌 팔십 조입니다.
민주당의 당헌 팔십 조의 제일 항에 부정부패 관련해서 위반한 혐의로 기소된 당직자의 직무를 기소와 동시에 정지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삼 항의 예외조항으로 이게 지금 정치적인 탄압이다라고 인정이 될 경우에는 정치적인 탄압이다, 검찰의 수사가, 검찰의 기소가 인정이 될 경우에는 예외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팔십 조 일 항에 따라서 지난 삼월에는 민주당이 곧바로 긴급 최고위원회의를 열어서 당무위를 통해서 당헌 팔십 조 삼 항을 적용을 했습니다. 이게 검찰의 정치 탄압이다라고 해서 이재명이 계속 대표직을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때 이 지금 재판부가, 서울 남부지법입니다. 재판부가 기각을 한 이유로 판결이 나기 전에 이재명의 당무를 정지시킬 이유는 없다, 이유를 찾기는 힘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거기에 이어서 이번에 또 이 백현동이나 위증교사 이렇게 기소가 되니까 다시 이렇게 제소를 한 것인데 서울 남부지법에서 이 부분을 다시 심사를 하게 될 겁니다. 재판을 하게 될 겁니다. 제가 이 가급적이면 참 재판부의 재판에 대해서는 가급적이면 자제를 하려고 하는데 요즘 자주 이 재판 부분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재명이 기소가 됐는데 이 기소가 됐기 때문에 당대표직을 수행하기가 어렵다, 직무를 정지시켜달라라고 하는 이 가처분 신청, 이 재판의 핵심은 민주당의 당헌 팔십 조입니다. 민주당의 당헌 팔십 조 일 항을 적용시킬 것이냐 아니면 삼 항을 적용시킬 것이냐, 이게 핵심입니다. 판결이 나기 전에 이재명을 대표직에서 배제해야 될 사정이 있다 없다, 이걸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당헌 팔십 조 일 항은 부정부패로 기소가 되면 당직을 정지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당직을 정지시킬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최고위를 통해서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그런데 지난 삼월에는 이 절차를 밟았는데 지금은 이번에는 민주당은 아예 절차도 밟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정당한 것이냐. 그 다음 두 번째 내용으로 들어가서 이 절차도 정당하지 않은데 내용에 있어서 이재명에 대한 위증교사 기소, 이 기소가 정치 탄압에 해당을 하느냐. 지금 민주당은 아예 절차도 밟지 않고 이게 정치 탄압에 해당한다라고 보고 뭉개고 가는 겁니다. 이재명이 당대표직을 계속 유지한다, 이런 식인 겁니다. 백현동 뭐 제외하고 위증교사만 들여다보겠습니다. 위증교사로 이재명이 기소가 됐는데 이게 당직을 정지시킬 일이냐, 아니면 정치 탄압이어서 당직을 계속 유지해야 되느냐, 이게 지금 핵심입니다. 이 재판에. 재판부가 이 당직 직무정지와 관련된 가처분 신청에서 들여다볼 것은 지난 삼월처럼 판결이 나고 난 다음에 대표직을 그만둬야 된다, 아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것이 아닙니다. 민주당의 당헌 팔십 조가 제대로 적용됐느냐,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위증교사 기소입니다. 위증교사 기소와 관련해서는 이재명의 영장실질심사에서 유창훈 부장판사가 판결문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충분히 소명이 됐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그렇게 내세우는 구속영장이 기각됐다라고 그렇게 의기양양하는 그 유창훈 부장판사의 판결에서조차 충분히 소명됐다라고 했습니다. 위증교사가. 그러면 정치 탄압이 아닌 것입니다. 충분하게 소명이 됐다. 증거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녹취록이 있습니다. 이건 정치 탄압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삼월에 이 판결도 문제였는데 이번에 이 위증교사로 기소가 됐기 때문에 이재명의 당직을 정지시켜야 된다. 이 가처분 신청은 재판부가 제대로 된 판결을 한다면 이건 민주당의 당헌 팔십 조 일 항을 적용시켜야 한다. 당직을 정지시키는 것이 옳다로 되는 것입니다. 민주당이 반발할 겁니다. 지금 당무위에서 결정도 하지 않았다. 그러면 재판부는 그런 겁니다. 당무위에서 왜 결정을 하지 않았느냐. 이 절차를 어긴 것이다. 또 내용면에서도 이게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 가처분 신청은 받아들이는 것이 상식적이고 합리적이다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당헌 팔십 조에 민주당 당헌 팔십 조를 제대로 지켰느냐 지키지 않았느냐, 지금 민주당이, 이재명이 이것만 들여다보면 될 일이다. 그걸 제대로 들여다본다면 이재명의 당직은 정지시키는 것이 맞다. 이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 다음 이재명 부부의 법인카드 유용입니다. 이 유용에 대해서 먼저 이 공익제보자입니다. 조명현 씨가, 이 조명현 씨가 이 원래 처음부터 공익제보를 할 때부터 생명의 위협까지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뭐 한강변에서 이 공익제보를 하고 여러 가지 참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굉장히 자기가 위험하다라는 걸 느끼면서도 오늘 국정감사장에 사실은 참고인으로 나오려고 했는데 민주당이 반대를 해서 나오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의 장예찬 청년 최고위원과 함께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국회에서. 이 기자회견에서 조명현이 정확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건 정말 중대한 범죄다.
경기도의 예산을 이렇게 사적으로 쓸 수가 있느냐. 이재명 부부가 이렇게 아침 식사에 사용을 하고 또 이재명 뭐 샴푸 사는데 사용을 하고 거기에다가 자신을 비롯해서 뭐 관계되는 공무원들을 이 공무를 수행해야 되는데 이 공무원들을 하인처럼 부렸다. 이게 말이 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재명에게 이게 중범죄다라는 것을 알고 자신이 입으로만 계속 민주주의를 떠들 것이 아니라 자신이 모든 진실을 털어놓고 거짓말보다 바른 말이 편하다, 평소에 말하지 않았느냐, 이제 모든 것을 털어놓고 진정 편해지기를 바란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재명 부부가 이 법인카드 유용 이 부분을 계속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청 조사에서도 이걸 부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익제보자 김명현 씨, 이 사람이 경기도의 칠 급 공무원입니다. 이 위에는 오 급 공무원 배소현이 있었습니다. 배소현은 지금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일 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 배소현에게 모두 다 떠넘겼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이재명 부부가 자신들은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배소현이 이렇게 법인카드를 유용했다, 이렇게 떠넘겼습니다. 그래서 경찰에서는 혐의 없음으로 해서 이재명 부부를 빼주었습니다. 그래서 검찰이 다시 이걸 들여다보고 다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간에 권익위에서도 이 부분을 들여다보고 이 부분은 이재명이 몰랐을 수가 없다. 이재명이 법인카드 유용 부분을 알았을 개연성이 높다라고 해서 수원지검에 이 수사를 의뢰를 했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어제 국정감사였습니다. 지금 경기도지사를 하고 있는 민주당의 김동연이 이 감사 결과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경기도에서 자체 감사를 했었다. 지난해 사월의 일입니다. 자체 감사를 했는데 이재명 부부가 백 건 이상 이 법인카드를 유용한 것이 드러났다라고 어제 국정감사장에서 밝혔습니다. 밝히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걸 가지고 뭐 이재명과 김동연의 뭐 정치적인 충돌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뭐 그런 충돌 김동연이 생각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김동연이 그 경기도에서 자체 감사한 그 결과를 정확하게 밝히지 않으면 관련 법규 위반입니다. 김동연이 현 지사로서 그걸 그 감사된 결과를 제대로 밝히는 것은 도지사로서의 의무입니다. 국정감사장에서 그걸 제대로 밝히지 않고 거짓말을 하게 되면 위증에 해당이 되는 현행법 위반입니다. 그래서 밝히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고요. 이제 그런 과정까지 거쳐서 지금 수원지검에서 자세히 들여다봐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재명 부부를 빨리 소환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법인카드 유용, 지금 김의겸을 비롯해서 이건 뭐 큰 죄가 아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잘못으로 지방자치제가 실시된 이후에 많은 자치단체장들이 엄청난 지탄을 받았고 검찰의 수사까지 받은 예가 허다합니다. 그런 과정을 거쳐서 이제는 이런 짓을 저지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부부는 저지른 겁니다. 이재명 부부가 모르게 어떻게 경기도 법인카드가 이재명 부부의 사적으로 이렇게 사용될 수가 있습니까? 불가능한 일입니다. 경기도의 관계 공무원들은 모두 알고 있는 일입니다. 감사 결과로도 그게 드러난 것입니다. 감사 결과, 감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그것도 법규 위반이고, 감사로 드러난 그 결과를 제대로 밝히지 않는 것도 위반이고, 국정감사장에서 거짓말을 하는 것도 위증입니다. 그래서 김동연이 국정감사장에서 어제 그대로 밝힌 겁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모두 다 드러나 있습니다. 검찰이 많은 압수수색을 통해서 모든 증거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부부가 모두 책임을 떠넘긴 경기도의 오 급 공무원 배소연은 지금 유죄 판결을 받고 이심 재판 중입니다. 이재명 부부를 소환해서 조사하면 이건 모두 백일하에 드러날 부분입니다. 경기도의 예산을, 세금을 자신들이 유용한 겁니다. 횡령한 겁니다. 이건 도덕적으로도 파렴치한 것이고 법 위반입니다. 이 부분이 핵심이다라는 것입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